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일한 경제TV입니다. 네, 뭐 댓글에 많은 분들이 뭐 이것 좀 봐주세요, 이것 좀 한번 좀 고발해 주세요, 분석해 주세요, 여러 가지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참 아쉽게도 제가 그거를 다 이렇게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봤더니 이제 하루가 멀다 하게 뭐 크고 작은 그 일들이 우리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이번 시간에는 뭐 유일한 경제TV에서 중시하는 그 어떤 기업 거버넌스 관점에서 바라본 현대자동차 그룹 IT 3사 세계 회사의 그 합병에 대해서 한번 짧게 한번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오토에버 상장사가 비상장사인 현대오트론과 현대엠엔소프트를 1대 0.12대 0.96의 비율로 이제 합병하는, 흡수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세 개 회사가 한 개 회사로 이제 거듭날 텐데, 11일 날 이제 공시가 됐고, 뭐 이 합병의 취지는 크게 다들 이제 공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합병은 좀 필요한 거 아니냐, 이 합병은 뭐 예고됐었다, 이렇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되었던 그 자동차 그에 투입되는 IT 역량을 한 곳에 모아서 뭐 자율주행, 요새 막 유행하는 커넥트, 그다음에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것들을 좀 신속하게 아주 효과적으로 뭐 그 사업을 일으키겠다, 시너지를 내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자, 합병의 취지 근본적으로 뭐 크게 다들 인정을 한다. 그런데 어떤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냐면, 우리 여러 가지 제가 이제 몇 개 기사도 받고 했는데, 이런 얘기예요. 상장사와 비상장사 간 그 합병 비율의 결정 문제. 제가 이제 유일한 경제TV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장사는 뭐다? 자본시장법에서 어떻게 해야 한다? 유치원생도 구할 수 있다. 이사회 결정이 났으면 그날부터 해가지고 디데이, 그 전날 일주일, 그 전날 한 달 간에 뭐 가중평균 그러니까 시가대로 100% 한다. 이 시가가 자산가치 대비 크게 낮지 않으면. 그냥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까 더하기 나누기만 하면 우리 유치원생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의 그 합병 가격은 85,000원 되겠습니다. 85,000원. 이거는 이제 그런데 최근에 이제 오토에버가 급등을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딱 합병 이사회 결정이 일어나니까 오! 이게 뭐야? 뭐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결정 나고 나서도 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네, 오트론은 뭐 0.12니까 비율이 한 주당 그 오토에버를 0.12주 받는 거죠. 오트론 주주는. 그리고 이 오트론은 또 100% 현대기아차 계열사가 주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 합병에서 이해상충이 발생할 여지가 없어요. 자, 문제는 뭐냐? 이제 MN소프트입니다. 현대 MN소프트. 이제 내비 떠오르죠. MN소프트 하면 내비. 옛날에 이제 만도 계열사였던가 이렇게 넘어왔는데, 여기는 이제 비상장사하고, 그 다음에 주주를 보면 현대기아차도 있고, 또 옛날에 남아있는 그 일반 주주도 한 20% 전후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최신 그 지분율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좀 있습니다. 자, 이런 두 회사 간의 합병 결정이 일어난 거예요. 상장사, 비상장사. 그 비상장사는 합병 가격을 어떻게 결정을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장외 가격도 있어요. 장외 가격도. 제가 어제 보니까, 어제가 14일 날 보니까 한 14만 원 정도의 장외 가격이. 현대 엠엔소프트가. 그런데 비상장사는 또 자본시장법에서 어떻게 그 합병 가격을 결정하라 그러냐면 본질가치대로, 본질가치. 그럼 본질가치는 어떻게 구하냐? 자산가치 1, 수익가치 1.5의 가중평균이다 이거예요. 다른 거죠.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네. 그러면 어떤 일이 이제 지금 이제 발생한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현대 엠엔소프트는 일반 주주들 지분이 제법 남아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그 장외에서 얼마에 이제 얼마만한 거래량이 이루어졌는지 그거는 잘 파악이 안 돼요. 왜? 장외 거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신고서 같은 거를 보면 이제 합병 신고서 이런 거 보면은 그런 얘기도 나와 있어요. 장외 거래이기 때문에 그 장외 가격이 합당하다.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한 가격이다라고 인정할 만한 근거를 우리가 찾지 못했다라는 그런 그 회계법인의 그 얘기도 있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 그 합병 신고서에 그렇게 나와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해상충 거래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두 계열사 간의 합병은 수익 거래가 아니다. 손익 거래가 아니다. 뭐라고? 자본 거래다. 자본 거래는 뭐다고? 자산의 분배에 관한 문제다. 몇 대 몇으로 분배할 건지, 합병 비율에 관한 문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공정하냐? 상식적이냐? 합리적이냐? 아니냐? 이 문제라는 거죠. 그런데 계속 강조한 것처럼 이 합병은 합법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상장사이기 때문에 시가대로, 유치원생도 구할 수 있는 시가대로, 비상장사이기 때문에 자산가치 1, 수익가치 1.5 가중치를 둬가지고 그거를 또 이제 더해서 2.5로 나눠가지고 이런 본질가치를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엠엔소프트의 그 합병 가격은 88,000원인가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 우리나라의 어떤 흠결, 이 부분의 문제죠. 합병 거래에 있을 때, 자본 거래에 있을 때 이해상충이 다르죠. 발생한 거죠, 분명히. 그러니까 현대 엠엔소프트의 일반 주주와 엠엔소프트의 그 지배주주, 그 다음에 현대 오토에버의 지배주주, 이해관계가 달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이해상충 문제를 해소해야 된다. 절차적으로. 그러려면은 쌍방대리, 실질적으로 같은 지배주주가 선임한 이사회 또는 이사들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제3자가, 현대 엠엔소프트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제3자가 나서서 이 가격이 적당한지 어떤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이 지금 없죠. 그냥 일방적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는 시가대로, 하나는 그냥 비상장사의 그 둘러싼 비상장사에 관한 그런 그 규정, 뭐 똑같아요. 자본시장법 176조 시행령 5조 딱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제 그 현대 엠엔소프트의 그 일반 주주들 이런 불만이 있는 거예요. 8월 말에 4만 원이었던 현대 오토에버의 주가가 약 한 뭐 3, 4개월 만에 2배가 됐고, 지금 현재 오늘은 또 이제 한 12만 원 더 올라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이건 이제 지났으니까 상관없는 거고, 2배 이상 급등을 했고 이사회 결정이 난 날 10만 원을 넘어섰는데, 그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가격으로 합병 비율을 결정하는 게 맞는 거냐?
왜냐하면 엠엔소프트는 비상장이기 때문에 이런 시가의 변화 이런 거를 뭐 따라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본질가치대로 자산가치, 수익가치, 과거에 또는 뭐 현재, 미래의 뭐 수익가치, 현금흐름법 적용해서 이렇게 정한 거겠죠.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예. 이거는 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지금 이제 일반 주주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합병 비율이 그래서 지나치게 뭐라고 하죠? 현대 오토에버 측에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1대 0.12 대 0.96 이렇게 결정이 돼 있습니다. 예. 뭐 이거를 사실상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라는 거죠. 현대오토에버는 아까 그 시장 가격 그대로 했더니 얼마다? 92,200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엠엔소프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88,381원 이렇게 되니까 합병 비율이 1대 0.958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엠엔소프트 주주 입장에서는 조금 한 주를 조금 못 받는 거죠. 이게 너무 적다 이렇게 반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해 충돌이 발생했을 때 절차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쌍방대리를 해소하면 당연히 제3자가 이 가치에 맞는, 기업의 가치에 맞는 적정한 합병 가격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이러면 일반 주주들도 큰 반발이 없을 거고 뭐 문제 삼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저의 계속되는 뭐 주장인 거죠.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알고, 그러니까 합병이 발생하면 평상시에 이 시장 가격은 우리가 그 기업의 가치를 반영했다고 상식적으로 인정을 해요. 그런데 이런 중요한 자본거래, 합병, 분할, 자진상장 폐지, 뭐 이런 거 많죠. 예, 뭐 감자, 증자, 뭐 이런 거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리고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시장 가격은 좀 따로 봐야 된다. 이 시장 가격도 인정을 하고 그 회사의 자산 가치나 이런 것들도 같이 감안을 해야 된다. 이게 좀 상식적인 그런 룰 아니냐 이런 거죠. 이런 그 자본시장법과 그 시행령을 두고 언제까지 방치하고 그러면서 계속 이런 일반 주주들의 불만을 사고 왜 내 재산을 뭐 이렇게 일방적으로 내가 이렇게 털리느냐, 내 재산이 편취당하느냐, 빼앗기느냐, 이런 불만을 안 산다는 거죠. 룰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제발. 감독당국에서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의 불공정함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기 때문에 법의 흠결로 인해서, 법의 미비로 인해서, 규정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나온 거. 첫 번째, 장외 가격은 제가 지금 이제 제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현재 장외 가격 현대 엠엔소프트 비상장사 14만 8천 원 되어 있어요. 장외 가격. 이게 카카오 그 증권 여기 이제 어플 가면 검색 되게 돼 있거든요. 다 나옵니다. 매출액 뭐 작년에 2,800억, 영업이익 350억, 뭐 등등등 다 나오는데 장외 가격은 14만 8천 원인데 왜 나는 이거를 88,381원에 내가 이걸 팔아야 되냐라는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가격의 문제. 터무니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장외 가격에, 장외시장에서 내가 14만 원에 산 사람은, 근데 갑자기 보니까 오늘 갑자기 합병을 하는데 88,000원에 팔으래. 내가 그러면은 이 가격에 내가 만족을 합니까? 순응을 합니까? 화 나는 거죠. 그러니까 막 댓글 달고 뭐 청와대 청원 올리자 막 이러는 거예요. 네. 이런 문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일이, 어떤 의혹이 제기되냐. 야, 그러면 상장사인 현대오토에버는 단기간에 주가가 더블 났는데 이 시점에서 이사회 결정해가지고 이 시가대로, 그러니까 3으로 나누니까 그 당일날 11일날 이 종가가 33% 비중을 차지하는 거예요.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까, 자, 지분을 보니까 또 가는 거예요. 현대차가 28.48%, 기아차가 19.05, 모비스가 19.05. 그런데 정의선 회장도 9.57% 가지고 있더라. 그럼 누구한테 유리한 합병인 거냐, 이게. 이런 의혹들이 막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우리나라 또 대한민국의 상장사 합병, 대기업 간, 계열사 간 합병 한두 번 보냐. 다 그 지배주주 중심으로 합병 진행되는 거 우리가 한두 번 봤냐. 그러면 어디 주식을 사야 되냐. 상장된 오토에버 주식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오토에버 주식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기관들도 그렇고 개미들도 그렇고. 왜냐면 룰의 흠결을 알지만 그 룰대로 합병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룰에 편승하는 거죠. 그래야 내가 돈 벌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좀 안타까운 일이냐 이거죠. 저는. 이거 언제까지 이걸 방치할 거예요. 언제까지.
지금 이제 합병 신고서가 났고, 이게 <coughs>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12월 20 며칠까지 현대오토에버 잠깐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금감원에서 검토해보고 별 문제가 없으면 그냥 효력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증권신고서 언제까지냐면 23일까지입니다. 다만 정정되지 않으면 23일 날 효력 발생이 돼요. 이 합병 신고서가. 자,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런 거죠, 당연히. 야, 합병 법대로 했어, 법대로. 우리는 법대로 했어. 그리고 비상장사 저 본질 가치는 한영회계법인인가요? 여기서 이제 회계사들이 전문적으로 딱 검토해가지고 문제 없다라고 도장 다 찍었어. 그러면 끝난 거야. 근데 한쪽에서는 말씀드렸잖아요. 아니야, 이거는 절차상의 문제가 있어. 왜 이해상충이 발생하는데 당신들 일방적으로 마음대로 합병 날짜 결정하고 합병에 관한 정보도 제대로 안 주고 왜 당신들이 선임한 그 한영회계법인에서만 이거 땅땅땅 도장 찍어야 돼. 이런 절차적인 공정성, 투명성, 정당성 없지 않느냐. 합법적이라고 하지만 이건 나는 인정할 수 없다. 또 장외 가격은 14만 8천 원인데 지금 이걸 8만 8천 원에 팔으라는 얘기가 이게 좀 말이 되는 거냐라고 지금 울부짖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게 합법적인 거래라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누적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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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장의 신뢰가 금이 간다. 이미 많이 금이 갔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정의선 회장님 되셨으니까 지금 뭐 통 크게 뭐 개인 그 사재까지 털어가지고 그 막 엄청난 그 전기차 관련된 회사들, 로봇 회사, 예? 막 인수했다고 하잖아요. 2,400억인가 2,500억 들여가지고. 그러니까 차에 관련한 미래 비전을 다 이제 머릿속에 이제 넣으신 것 같아요. 청사진이, 미래 청사진이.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발생하는 이런 주주는 동반자인데 이런 동반자들이 이렇게 이 불만을 사고 항의하는 이런 거를 방치하실 거냐, 할 거냐라는 거죠. 나는. 근본적으로는 법이 문제인 것 같은데 또 한편 더 나가보면 이 법에 편승을 해서 그 법이 문제 있다는 걸 알면서도 뭔가 그런 기울어진 그 합병의 그 게임, 합병이라는 게임, 자본거래를 그냥 강행하는 이런 이사회도 제가 볼 때는 참 박수 쳐줄 만한 이사회는 아니다라는 판단이 서는 거죠.
네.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시장에, 우리 자본시장을 둘러싼 이런 어떤 불공정한 게임의 어떤 룰, 관행, 대대로 누적되어 온 이런 문제들을 알기 때문에 나는 현대오토에버의 편을 든다 하면서 여기에 편승해서 여기에 뛰어드는 기관, 우리 개인 투자자들 역시 저는 좀 상당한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도 같이 드립니다. 네. 사실은 뭐 모범 사례 좀 많이 올려주세요 뭐 이런 얘기도 많고, 또 다른 기업들 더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세요 막 이런 요구도 많은데, 하루가 멀게 이렇게 이런 어떤 좀 불공정한 자본거래, 이런 그 PGR의 문제, 거버넌스, 기업 거버넌스에 관한 문제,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그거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미뤄지는 것 같아요. 더 재미나고 중요한 일들이. 네, 하지만 네, 가야 될 길은 또 가야 되겠기에, 네, 여기서 일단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